어릴 적부터 막연히 외국 대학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꿈이 있었고, 대학에 들어오고 나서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알게 돼서 더 구체적인 목표를 갖고 토플 공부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수업 범위 외에 별도로 공부한 건 없었습니다. 선생님들께서 내주시는 과제의 양도 적지 않았기 때문인데, 리딩의 경우에는 문제를 풀고 문제를 유형별로 정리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됐고, 리스닝이나 speaking은 문제를 많이 풀어서 실전 감각을 익히는 데 주력했습니다. Writing은 선생님께서 주신 만능 에세이를 꼼꼼하게 외우고 그걸 활용하는 연습이 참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다른 학원과는 달리 토플 단기에서는 제공되는 학습 컨텐츠의 양도 풍부하고, 부족하거나 모르는 부분이 나왔을 때는 선생님들과 일 대일 상담을 하거나 스터디를 통해서 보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다른 교재나 추가 자료 없이도 단기간에 토플 고득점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원하던 학교에 교환학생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토플 단기에서 공부했던 speaking template이나 writing 만능 에세이를 통해서 토스나 토익 그리고 아이엘츠에서도 무난하게 원하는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교환학생에 다녀와서 전공 분야에 대한 식견을 다지고 그를 바탕으로 실력 있는 디자이너, 예술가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. 먼저 목표를 구체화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 시험 날짜, 공부 기간 같은 공부 계획을 미리 세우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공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여러분도 토플 단기 선생님들을 믿고 따르면 단기간에 고득점 토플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